독립운동가 장석천은 학교나 지역사회에서 당시 유행하던 민족해방사상, 독립의지, 그리고 서구와 동양의 개혁적 사상을 접하며 성장하였다. 이러한 교육적 사상적 배경은 그가 청년 시절부터 독립운동에 적극 참여할 수 있는 이념적 토대를 마련해 주었다. 장석천은 일제강점기 동안 여러 형태의 독립운동에 몸담으며 1919년 3.1 운동과 같은 대규모 민족운동에 학생 및 청년 대표로 참여하여 거리에서 만세운동과 독립, 만세 구호를 외치며 민족의 자주독립 의지를 널리 알렸다. 장석천은 민족해방의 메시지를 담은 전단지와 소규모 독립 신문 또는 팸플릿의 제작과 배포에 참여했다. 이러한 인쇄물에는 일본 제국주의의 잔혹함과 조선의 독립 필요성이 강조되었으며 민중과 학생들 사이에서 독립의식을 고취하는 역할을 했다. 장석천은 단순히 언론이나 선전활동에 머무르지 않고 일본 경찰과 군에 맞서는 무장투쟁에도 참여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당시 독립운동가들은 무장항쟁이나 소규모 게릴라 활동을 통해 일본 제국주의에 대항하였으며 장석천도 이러한 투쟁에 몸담아 독립전쟁의 한 축을 담당했다. 일부 자료에 따르면 장석천은 국내 활동에 국한되지 않고 상해나 만주 등 해외에서 활동하는 독립운동가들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조선 임시정부나 해외 독립운동 조직과 협력하는 역할을 했다고 전해진다. 이를 통해 자금, 물자, 그리고 국제사회에 한국 독립의 정당성을 알리는 외교적 노력에도 기여하였다. 장석천의 독립운동 활동은 일본 식민 당국의 강도 높은 감시와 탄압의 대상이 되었으며 여러 차례 체포, 구금, 심지어 고문까지 당한 것으로 알려져 있다. 이러한 고난 속에서도 그는 굴하지 않고 독립의지를 굳건히 지키며 동료 독립운동가들에게 큰 영향을 주었다. 당대 독립운동가들이 겪은 신변의 위협, 가족과 주변인에 미친 압박 등은 장석천 역시 감내해야 했던 부분으로 그의 활동은 단순한 정치적 저항을 넘어 민족 전체의 희생과 투쟁을 상징한다. 장석천은 비록 기록이 산발적이고 세부 사항이 완벽하게 정리되지 않았더라도 일제강점기 독립운동에 참여한 수많은 학생과 청년들처럼 민족 자주와 독립을 위해 몸과 마음을 바친 인물로 평가받는다.